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시편입니다. 솔로몬은 지혜가 참 많은 왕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지혜, 그러니까 주의 명철한 판단력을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래서 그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하게 하소서 하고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 1절 2절인데요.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솔로몬이 이렇게 구한 것은 왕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명철한 판단력이기 때문입니다. 왕에게는 꼭 그런 판단력이 있어야 하죠. 왕이 행하는 중요한 직무 중에 하나가 바로 백성을 재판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솔로몬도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 너무 기쁘셔서 내가 네게 무엇을 해줄까 너는 구하라 라고 했을 때 그가 하나님 주신 왕의 직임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다른 것을 구하지 않고요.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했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귀히 여기셨습니다. 그렇게 지혜를 얻은 솔로몬 대표적인 재판이 성경에 나오죠. 진짜 엄마를 가려내는 일입니다. 지금이야 뭐 유전자 검사로 금방 친모가 누군지 알 수 있지만 당시에는 서로가 자기가 진짜 엄마다라고 주장하면 그것을 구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라 하나님 주신 주의 판단력이 있기 때문에 엄마의 사랑을 가지고 진짜 엄마가 누구인지 가려냅니다. 하나님이 주신 정말 큰 지혜죠. 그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왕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주의 판단력이고요. 그래서 솔로몬도 여기서 주의 판단력을 주소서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고유한 사명이 있습니다. 아주 구체적이고요. 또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또 이 땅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고유한 사명이 분명히 있습니다. 사명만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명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 부어주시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초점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 부어주옵소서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직무를 위해 필요한 능력들이 있죠. 지혜와 판단력, 또 기도로 섬길 수 있는 긍휼의 마음, 또 영혼을 섬겨갈 때 필요한 그런 물질적인 풍성함, 상처받은 영혼들을 위로할 수 있는 따뜻한 말의 위로, 그런 말을 해줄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들.
그런 많은 하나님의 일을 또 사명을 감당하기에 필요한 능력들, 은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러한 능력과 은사들을 우리 안에 충만히 부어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라는 바울의 권면처럼 우리는 하나님 맡겨주신 일을 능히 이루기 위해 필요한 능력을 주님께 구해야 합니다. 솔로몬 간구가 바로 우리의 간구가 되어야죠. 하나님 내게 맡겨주신 사명이 참 큰데 내가 돌보고 또 품어주어야 할 영혼이 참 많이 있는데 하나님 나에게 이런 것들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능력 많이 부어주셔서 내가 하나님 맡겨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 선한 의도를 갖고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각양 좋은 은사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주신 능력으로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능히 감당해내는 주님의 거룩한 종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솔로몬은 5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이번에는 이상적인 왕에 대해서 기도합니다. 이상적인 왕, 정말 좋으신 왕, 정말 궁극적인 통치자 위해서 기도하는데요. 왕의 통치가 의와 평강, 능력과 자비와 번영으로 백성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기도하죠. 왕이요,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이라는 대리 통치자를 세우시고 그에게 능력을 공급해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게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이상적인 왕이 가리키는 분은 결국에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온전하신 왕이고요, 궁극적인 왕이시고요, 이상적인 통치자시죠. 그래서 이 말씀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으로 우리가 봤습니다. 예수님이 왕이시고요. 그 예수님, 왕 되신 예수님의 통치를 우리가 인정할 때, 통치를 받을 때 복이 임합니다. 땅의 모든 민족이 예수님 통치 속에서 복을 받습니다. 우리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이름이 영구함이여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여기서 말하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온전한 통치. 예수님이 온전하게 통치하시는 분이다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그 다음에 반드시 따라와야 할 성도된 우리의 바른 반응이 무엇인가? 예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좋으신 왕이며 이상적인 왕이시기에 성도는 주님을 왕으로 모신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요, 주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왕으로서 우리를 다스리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사역 중에도 사람들의 행위를 이상하게 여기시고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나를 주여 주여라고 하는데 왜 내 말을 듣지 않느냐라고 의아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행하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주인으로 모신다는 것은요, 주님의 통치에 순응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이다 라고 입술로 고백하는 순간 나는 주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의 통치에 순응하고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내 소유를 주님께 내어 드리는 것입니다. 내 인생까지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사람 통치자는요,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아쉬움이 많이 있죠. 그러나 인간 통치자와는 달리 우리 주님은 완벽한 통치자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완벽하게 우리의 인생을 내어드리고 맡겨도 절대로 손해볼 게 없고 오히려 세상 말로 수지받는 인생이죠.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께서 완벽한 통치자이신 예수님께서 내 삶을 책임져 주시기에 우리가 얼마나 평안 가운데 하나님 주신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성도로서 주님의 통치에 기쁘게 내 자신을 맡길 수 있습니다. 주님의 통치에 순응하면 주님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나를 기쁘게 사용하십니다. 바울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그 제물을 기쁘게 받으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 주님의 통치는 즐거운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쁘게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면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시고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주님께 순종하면 하늘의 복이 임하고요. 결과는 언제나 좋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조들은 망설임 없이 자기 자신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도 왕 되신 주님, 완벽한 통치자이신 예수님께 내 인생을 망설임 없이 내어드리고요. 그래서 은혜의 통치 가운데 순종할 때에 주님이 책임져 주시는 그런 복된 삶을 향유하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사명, 직분 감당할 필요한 은사와 능력 우리 안에 부어주옵소서. 고통 중에 있는 영혼들을 바라보며 안타까워 기도할 수 있는 그 긍휼의 마음을 우리 안에 부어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저들의 삶이 온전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사명의 도구로 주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또 왕 되신 예수님, 완벽한 통치자이신 예수님께 순종하며 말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복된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늘 복 많이 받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깨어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부르짖는 자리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